짧은 치마를 입고 짧은 치마를 입고.
물어봤어?
아, 저희가 또.
너네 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서? 너네 여기서 뭐 하니?
아, 연습하다가 그냥 얘기하고 있었어요.
왜 너네는 내가 맨날 얘기할 때만 들어와서 보게 되는 거니?
조금 진짜 진짜 방금 붙으셨어요.
네.
연습하고 있었니? 네. 오늘 연습할 때 보는구나? <laughs> 처음인 것 같다, 야, 처음인 것 같아. 왜 나를 멀리 이렇게 피하니? 왜 나를 멀리 이렇게 피하니? <laughs> 우리 너네도 알다시피 패밀리 콘서트 연기됐잖아.
네.
그래서 그때 뭐 연말 파티를 할까 생각 중이야. 레드카펫도 깔고 뭐 시상도 하고. 그래서 너네 그때 드레스를 입고
드레스 입어요?
대박. 너네 왜 그러니 촌스럽게. 어? 연예인이 왜 이러니 촌스럽게.
한 번도 안 입어봤어요. 레드카펫 한 번도 안
카펫도 처음 밟아. 드레스를 안 입어온 거야? 카펫을 안 입어? 아, 그래?
네, 저희가 드레스 협찬이 돼요?
니네들? 돈 주고 빌려야지. 돈 주고 빌려야지. 너네 아직까지 인지도가 그 정도는 아니잖아. <laughs>
배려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입어보고 싶다.
저는 쇄골이 이쁘니까 이렇게 <laughs>
이렇게 막 없는 거? 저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드레스.
설현이는?
네, 저는
그 인어공주 같은 드레스 있잖아요.
아,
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.
인어공주 같은 드레스. 등이 이렇게. 네. 재미가 없잖아. 너 좀 살 좀 빠졌니? 이렇게 자신감이 생겼니?
빼고 있습니다.
자신감이 생겼어. 왜